예, 이번에는 제십이 강 자격증명 효력, 경량항공기 종류, 한정, 조종사 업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디 이번 열두 번째 강의에 대한 내용을 보면은, 어, 이런 뭐 제목만 보더라도 대개는 여러분이 이미 몇 차례 들었기 때문에 아, 예, 알겠구나, 뭔지는 모르지만은 대충 알 것 같다 생각이 날 겁니다. 어, 이렇게 뭐 하나씩 들으면은 다 이해가 되는 겁니다. 먼저 항공안전법 제사십삼 조에 보면은 자격증명, 항공신체검사 증명의 취소 등, 지난번에는 자격증명을 주는 것, 항공신체검사 증명 받는 것, 그것만 했는데 이제는 취소를 하는 경우입니다. 취소를 하는 경우인데 이 앞에도, 어, 취소는 뭐 가장 간단하게 뭐 부정한 방법으로 하면 취소한다, 그건 가장 대표적인 겁니다. 그래서 국토교통부 장관은 항공종사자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그 자격증명이나 자격증명의 한정, 이것을 취소하거나 일 년 이내의 기간을 정하여, 어, 자격증명 등의 효력정지를 명할 수 있다. 다만 제일 호 또는 삼십일 호에 해당하는 경우는 취소해야 한다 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어, 반드시 취소해야 하는 것은, 어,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증명을 받은 것, 이것은 반드시 취소입니다. 그럼 여기서 삼십일 항은 뭐냐? 삼십일 호라는 것은, 에, 예를 들어서 정지명령을 위반해 가지고 정지기간에 또 그 업무를 한 경우, 정지기간에 또 정지를 했으니까 어떻게 보면 죄질이 나쁘다 해서 이것은, 어, 취소가 되는 겁니다. 그 두 가지만 아시면은 나머지는, 어, 취소까지는 아니고 어떤 정지나 뭐 그런 것이 될 겁니다. 뭐 심한 경우는 취소가 또 있겠지만은 가장 기본적인 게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 자격증명을 받은 경우 또는 정지기간에 또, 어, 한 번 더 걸린 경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그 외에 이제 대표적인 것들이 뭐냐면은, 어, 거기에서 벌, 벌을 받는 것들이 이제 정지까지는 아니라도 한 것이, 어, 법을 위반해서 벌금 이상 형을 받았거나, 예를 들어서 중대한 과실로, 어, 사고를 일으켜 가지고 인명피해나 재산피해 있는 경우, 또는 가망성 확인, 가망성이라고 말했죠. 어, 항공기가, 어, 제대로 운항할 수 있다는 그 가망성 확인을 제대로 안 한 경우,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 굉장히 큰, 예, 어디 벌칙에 들어갑니다. 또는 주류 영향으로 이게 술을 마시고, 어, 항공업무에 종사한 경우, 어, 기준은 뭐라 했어요? 처벌은 영 점 영이 퍼센트. 그러나 영 점 영이 퍼센트가 아니더라도 일단 음주를 하면은, 어, 안 해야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항공 업무를 수행할 때 고의나 아니면 고의는 아니지만 중대한 과실로 항공기 준사고나 안전장애, 안전위해 요인을 발생시킨 경우, 또는 기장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경우, 뭐 세월호 선장같이 뭐, 뭐 승객을 놔두고 그냥, 어, 가버렸다거나 그런 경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이륙 착륙 장소가 아닌 곳에서 이착륙한 경우, 이런 경우도 항상 말에 뜨지만은, 어, 예를 들어서, 어, 해당 기관의 허가를 받은 경우는 그건 인정이 됩니다. 그렇지만 그런 경우는 예외사항이니까. 그 다음에 비행규칙을 따르지 아니고 비행 경우, 그런 경우도 마찬가지. 어, 들어가서는 안 될 걸 들어갔다거나 뭐 군, 예, 공항이나 뭐 그런 데를 간 경우나 하면은, 어, 거기도 허락을 받은 경우, 어, 위급상황에는 허락받아서 갈 수 있지만은 임의로 가는 경우는 벌칙사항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에, 항공안전법 시행규칙 제구십 조입니다. 조종사 등이 받은 자격증명의 효력은 뭐냐? 자가용 조종사를 받은 사람은 예를 들어서 같은 종류 항공기에 대해서 부조종사, 뭐 사업용 조종사 증명을 받은 경우는 앞에 같은 경우에서 새로 받은 자격증도 서로 이제 같은 종류는 유효하다 그랬는데, 일반적으로 우리 경량 항공기를 보면은 경량항공기 조종사 자격증명, 이것이 이제 우리가 해야 할 거죠. 위에는 일반 이제 비행기고, 어, 경량항공기 조종사 자격증명 한정은 경량항공기 자격증명을 받은 사람은 해당 종류의 경량항공기에 탑승하여 경량항공기 조종하는 업무 외의 업무를 해서는 아니 된다. 해당 항, 종류 경량항공기란 다섯 가지. 이거 이 앞 시간에 나왔습니다. 타면 조종형 비행기, 체중 이동형 비행기, 경량 헬리콥터, 자이로플레인, 동력 패러슈트. 이게 다 경량항공기입니다. 그렇다 해서 나는 타면 조종형 비행기를, 어, 받았는데, 예, 같은 종류니까 동력 패러슈트 했다거나 이것은 불법이다. 이제 그 말입니다. 어, 그 얘기입니다. 벌써 몇 차례 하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여러분이 다 외우셨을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새로운 종류 경량 항공기를 탑승해서 시험 비행이나 그런 것을 국토교통부 장관의 허가를 받은 경우는 가능합니다. 그러지만은 임의로 할 수는 없다. 그런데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새로운 종류를, 어, 탑승해서 시험 비행하는 경우나 아니면 국내 최초 도입되는 경량 항공기로서 이제 교관으로서 훈련 실시하는 경우 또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인정하는 경우, 그런 특별한 경우는 가능하지만은, 어, 임의로, 어, 다른 종류를 해서는 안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런 시험 비행을 할 때도 마찬가지 무작정 하는 게 아니라 시험 비행 허가 신청서를 지방항공청장한테 제출해가지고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 항공법 제백십 조입니다. 어, 자격증명 시험의 이제 면제는 이제 대충, 어, 지난 시간에 나왔지만은 다음에 나오면 또 하면 되겠습니다. 면제는 어떤 경우라 했어요? 전문 교육기관을 이수한 경우, 이런 경우는 항공법규만 보고, 외국 자격증이 있는 경우도 어, 항공법규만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에, 이런 식으로 면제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공부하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어, 뭐 다 뭐 가능할 겁니다. 자, 항공안전법 제백십 조를 보면은 경량항공기 조종사 업무 범위가 나오는데, 이건 여러분들이 이미 다 알겠죠. 맨날 하는 게 뭐지요? 여기 보면은, 어, 조종사 자격증명을 받은 사람은, 어, 조종하는 업무 외에, 다시 말해서 경량항공기 조종 업무 외의 업무를 해서는 안 된다. 다만 새로운 종류 경량항공기에 탑승하여 시험비행을 하는 경우, 시험비행을 하는 경우로서 국토교통부 장관의 허가를 받은 경우는 그러지 않는다. 허가를 받으면은 되지만은 그렇지 않고서는 절대 다른, 에, 항공기를 운항해서는 안 된다. 그것이, 어, 조종사 업무 범위입니다. 몇 차례 나왔기 때문에, 어, 아주 기본적인 거니까 아실 겁니다. 다음에는 백십일 조 경량항공기 조종사 자격증명 한정인데, 어, 이것도 마찬가지. 어, 항전 증명을 받은 사람은 그 종류 외에서는 안 된다. 계속 나오죠. 이번 시간에도 지금 두세 번 나온 것 같은데, 어, 내가, 어, 타면 조종 비행기를 받았다 했는데 자이로플레인 운항해서는 안 된다. 그 벌써 이 시간에만 한 세 번 나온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백구십 조, 뭐 조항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이백구십 조다 백십일 조다 백십 조다 이것은 외울 필요 없고, 여러분은 경량항공기 조종사 자격증명 한정이다. 과연 한정이 뭐냐? 뭐 똑같은 거죠. 여기 보면은 앞에는 백십일 조는 항공법 백십일 조고 이것은 시행규칙 이백구십구 조다. 같은 내용이지만은 좀 세부적으로, 세부적으로 해서 시행규칙으로 나온 것입니다. 그럼 여기에서는 뭐냐, 시행규칙에 나온 건 뭐냐면은 국토교통부 장관은 예를 들어서 한정할 때, 실기심사할 때는, 어, 어떻게 각각 따로따로 해야 한다. 같은 내용입니다. 타면 조종형 비행기 볼 사람은 타면 조종형 비행기로 실기시험을 봐야 하고, 체중 이동형 비행기 볼 사람은 체중 이동 비행기로 봐야 한다. 이제 그런 내용이죠. 경량항공기, 자이로플레인, 동력 parachute 똑같은 거. 어, 이론은 똑같이 보지만은, 어, 실기는 자기가 보고자 하는 쪽으로 봐야 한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육십이 조 기장의 권한입니다. 기장 권한. 항공기 운전, 이제 운항 안전에 대해서 책임지는 사람이 이제 기장이죠. 그 사람은 항공기 승무원을 지휘 감독한다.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일반 여기서는 항공기입니다. 큰 항공기. 그래서 기장은 국토교통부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항공기 운항에 필요한 준비가 끝난 것을 확인한 후가 아니면 출발시켜서는 안 된다. 이런 여러 가지 기장이 해야 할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또 하나, 이제 하나 이제 대표적인 말하면은 항공기나 여객에 위난, 위급한 상황이 발생했거나 발생할 우려가 있다고 인정할 때는 항공기에 있는 여객에게 피난 방법과 그 밖에 안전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을 명할 수 있다. 어, 모든 것을 책임도 지고 통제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저 기장할 일은 이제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경량 항공기를 할 때는, 어, 경량 항공기 조종사는 뭐 특별히 뭐 기장이다 뭐다 그런 의미는 없겠죠. 혼자 타니까 다 기장이죠.
그러면 경량항공기 조종사는 경량항공기로 인하여 인명이나 재산 피해가 발생하지 아니하도록 어, 국토교통부로 정하는 준수사항을 지켜야 하는 것이 예, 기장의 임무입니다. 여기서는 어, 법대로 해가지고 어디 어떤 피해가 안 일으키고 하는 거 당연한 거죠. 그 다음에 경량항공기 조종사는 사고가 발생했을 때는 지체 없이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그 사실을 보고해야 한다 했습니다. 어, 이것도 지난번에 한번 나왔던 것 같은데, 다만 조종사가 직접 보고할 수 없을 때는, 많이 다쳤다 그러면 보고할 수 없겠죠. 그럴 때는 그 경량항공기 소유자 등이 경량항공기 사고를 보고해야 한다. 어, 이것도 지금 두세 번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다 여러분이 아실 겁니다. 그 다음에 이런 여러 가지 또 시행 규칙에 보면은 에, 준, 조종사 준수사항들이 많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인명이나 재산 위험을 초래할 우려가 있는 낙하물을 투하하는 행위, 이래서는 안 된다. 뭐 상식적으로 이건 안 되죠. 그 다음에 인구나, 인구가 밀집된 지역이나 그 밖에 사람이 많이 모인 장소 상공에서 인명이나 재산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방법으로 비행하는 경우, 갑자기 묘기 비행을 한다거나 뭐 이상하게 해가지고 그 피해를 일으키면 안 된다. 또 안개 등으로 지상 목표물을 육안으로 식별할 수 없는 상태에서 비행하는 경우, 기상이 안 좋으면 비행을 안 해야 한다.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구름 거리 한번 나왔었습니다. 뭐 천오백 피트 뭐 이런 식으로 나왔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지켜야 하고, 평균 해면으로부터 어, 오천 피트 이상으로 비행하는 행위, 이것도 경량 항공기는 너무 높은 데는 가서는 안 됩니다. 천오백 미터입니다. 오천 피트. 이런 경우는 어, 승인을 받은 경우는 가능합니다. 또는 동승한 사람이 경량항공기 그냥 낙하산을 타고 강하를 한다. 이런 경우도 안 됩니다. 곡예 비행도 이런 것 안 되고, 이런 식으로 상식적으로 봐서 안 되는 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경량항공기 조종사는 항공기를 항상 육안으로 식별해서 미리 피할 수 있도록 주의해야 하고, 어, 예를 들어 초경량 비행장치를 중간에 만났을 때는 양보를 해야 합니다. 어, 야간 쪽에 양보를 해줘야죠. 초경량 비행장치 만나면은 진료를 양보해야 합니다. 내가 우선이 아니라 양보를 한다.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항공안전법 시행규칙 사 절 보면은 경량항공기 기준, 이것도 처음에 소개할 때 잠깐 나왔던 겁니다. 다시 한번 들으면은 대충 이해가 될 겁니다. 자, 최대 이륙 중량 나왔었죠. 그때 뭐 육백 킬로그램, 좌석수 두 개, 뭐 이미 여러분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어, 이런 국토교통부로 정하는, 교통부령으로 정하는 기준에 해당하는 비행기나 헬리콥터, 자이로플레인 등 동력 패러슈트 등이란 무엇이냐. 그럼 여기에서, 어, 최대 이륙 중량, 이것이 이제 조금 전에 세부적으로 이제는, 어, 나옵니다. 경량 항공기는 최대 이륙 중량이 육백 킬로그램 이하일 것.
수상에 사용하는 비행기는 육백오십 킬로그램입니다. 왜냐하면은, 어, 물에 떠야 하니까 밑에 뜰 수 있는, 어, 부위가 오십 킬로그램 정도로 봐가지고 육백오십 킬로그램. 그 다음에 최대 실속 속도, 실속 속도란 건, 어, 스스로 움직일 수 없는 걸 보고 실속이란다 했죠. 너무 속도가 느리면 떨어지겠죠. 양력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그 각도가 안 맞아가지고 마찬가지. 최대 실속 속도 또는 최소, 최소 정상비행 속도. 이게 보면 같은 말입니다. 최대 실속 속도라는 것은, 어, 실속을 일으킬 수 있는 가장 큰 속도. 최소 정상비행 속도라는 것은 정상적으로 갈 수 있는 속도 중에서 가장 느린 속도. 그게 사십오 노트. 이게 사십오 노트가 되면은 결국은 이 더, 어, 이보다 더 느리면은 정상 비행이 안 되겠죠. 그러면 바로, 어, 실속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같은 말입니다. 최대 실속 속도나 최소 정상 비행 속도가 사십오 노트 이하일 것. 사십오 노트보다 더 낮게 가면은 비행기가, 어, 떨어지게 돼 있다, 그 말입니다. 쉽게 말해서. 그 다음에 조종사 좌석을 포함한 탑승 좌석이 두 개 이하일 것. 이거 다 여러분 이제는 다 외웠습니다. 육백 킬로그램 넘어야 한다. 예, 넘지 않아야 한다. 그 다음에 사십오 노트가 아래, 예를 들어서 뭐 이상이어야 한다. 실속 속도는 사십오 노트, 최소 저 정상 비행 속도 사십오 노트. 그 다음에 좌석은 두 개. 다 이미 외웠고, 단발 왕복, 왕복 발동기를 장착할 것. 단발 하나. 그 다음에 조종석은 여압되지 않을 것. 어, 예를 들어서 굉장히, 어, 높은 고도로, 고고도로 하는 경우는 기압 차이로 서로 조종실하고 어떤 기압을 맞추지 않는데, 이건 경량항공기는 어, 낮은 데로 가니까 그런 장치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비행 중에 프로펠러 각도 조정할 수 없을 것. 다시 말해서 프로펠러는 항상 고정되어 있어야 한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고정된 착륙장치가 있을 것. 착륙장치, 어, 바퀴가 일반적으로 착륙장치죠. 다만 수상 비행하는 경우에는 고정된 착륙장치 외에 접을 수 있는 착륙장치를 장착할 수 있다. 떠야 하니까, 물에 떠야 하니까 같이 안 하고 별도로, 예, 접고 넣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런 저 실제로 어 뭐 저 경량항공기 종류는 이제 여러분이 요약을 해보면 다 알죠. 여기에서 하는 것이 어 예를 들어서 최대 이륙 중량은 육백 킬로그램이다. 실속 속도는 사십오 노트다. 그 다음에 조종사 탑승 좌석은 두 개, 조종사 해서 두 개 이하다. 어, 발동기는 하나다. 조종석은 여압이 돼서는 안 되고 프로펠러 각도는 조정할 수 없어야 하고 고정된 착륙장치가 있어야 한다. 여기까지가 됩니다. 다 이미 이것은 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걸 다시 복습, 복습한 거니까 이제는 완벽하게 다 이해했을 겁니다. 다음에는 연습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연습 문제는 다 여러분 백 점 맞을 겁니다. 경량항공기 기준이 아닌 것은 뭐 예를 들어서 육백 킬로그램, 육백오십 킬로그램 맞죠? 사십오 노트 맞고 단발 왕복 맞고 어, 조종사 좌석을 포함한 탑승 좌석이 몇 개였어요? 네 개가 아니라 두 개죠. 그래서 사 번이 답이죠.
그 다음에 항공종사자 자격에 대한 기능증명의 한정기준을 했는데, 여기 얘가 뭐 나왔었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어 뭐 지식 수준 능력이 한다 아니죠. 항공 업무 종류에 한다 아니고, 예를 들어서 이런 신체 조건도 아니고, 다만 자격 기능증명 한정 뭐냐면 항공기 종류하고 등급 형식에 따라서 한다. 뭐 안다해서 하고 뭐 그건 아니다 이겁니다. 항공기 종류 등급 형식에 따라서 어, 한정을 한다. 다음 중 자격증명을 취소하는 경우는 대표적인 게 두 개 있었죠. 어, 벌금 이상 형을 선고받은 경우 그때는 취소가 될 수도 있지만은 어, 일반적으로 뭐 정지나 벌금으로 나올 수 있고, 주류 등 섭취 사용 및 사용 측정 요구에 따르지 않은 경우 여기도 어, 정상은 아니니까 처벌을 받을 수는 있지만은 취, 예, 취소는 아니고, 취소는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이륙, 예, 뭐라 했어요? 제일 처음에 취소가 두 가지 있었죠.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자격증명을 받은 사람. 또 하나는 뭐라 했죠? 자격증명 등 정지명령을 위반해서 정지기간에 또 항공업무에 종사한 사람. 그 두 가지가 대표적인 거라 했죠. 취소해야 하는 사람은 딱 두 가지니까 외우기 쉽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업무, 예, 어떤 범법 행위가 크면은 취소가 될 수도 있지만은 확실히 취소되는 것은 예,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 자격증명을 받은 사람하고 자격증명 정지명령을 받는 기간 동안에 또 정, 예, 항공업무에 종사한 경우, 그 두 가지는 확실하게 취소하는 경우입니다. 다음 중 경량항공기 조종사 자격증명 한정이 아닌 것은, 이것도 맨날 나왔죠. 다섯 가지 있었죠. 어, 타면 조종형, 체중이동형, 경량 헬리콥터 뭐뭐뭐 다섯 개 있었는데, 예를 들어서 초소형 항공기, 이것은 어, 경량 항공기가 아니죠. 다음에 어, 다음 중 경량항공기 조종사가 해도 되는 사항은 뭐냐? 뭐 인명이나 재산 초래할 수 있는 낙하물 투여하는 행위 안 된다 했죠. 안개 등으로 지상 목표물 육안으로 식별할 수 없는 상태에서 비행하는 행위 안 된다 했습니다. 일몰 후 일출 직전까지 야간의 비행도 안 된다 했습니다. 경량항공기는 야간의 비행도 안 됩니다. 그럼 할 수 있는 것은 뭐냐? 예를 들어 평균 해면으로부터 어, 천이백 미터에서 비행하는 경우, 천이백 미터는 약 사천 피트니까 이 정도는 가능합니다. 하지만 인명 재산 피해를 하는, 피해를 주는 낙하물을 던지는다거나 안개가 꼈는데 운항한다거나 밤중에 야간 온다거나 이것은 불법입니다. 그래서 해도 안 되는 사항, 이런 것들은 상식적으로 여러분이 제가 보기에는 어, 이 다섯 문제 중에서 최소한 네 문제 아니면 다섯 문제를 다 맞췄을 겁니다. 자, 앞으로도 점점 이렇게 쉬워지고 하나씩 이제는 귀에 익어지니까 어, 그렇게 부담이 없을 것입니다. 자, 이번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